제사십사 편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시며 그들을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 백성 중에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들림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시편 사십사 편은 공동체 탄원시로서 공동체에 일어난 어려움에 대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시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이스라엘 초기에 하나님께서 자기 조상들에게 베푸신 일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땅을 주신 것은 그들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팔과 빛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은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하시다는 것을 신뢰하며 조상들에게 행하셨던 은혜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원수들에게서 자기를 구원하실 것을 믿으며 그분을 높이고 감사해야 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육 절은 현재 이들이 겪는 고난에 대한 탄원입니다. 고난 속에 있을 때 예배와 기도의 순간순간은 참 위로가 받고 다시 힘을 얻는 순간이기도 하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는 현실 때문에 다시 마음이 가라앉고 어렵게 됩니다. 그럴 때 솔직하게 그분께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상황을 아뢰는 것은 매우 필요합니다. 언젠가부터 그들은 승리의 횟수가 줄어들고 패배만 늘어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끝났다 생각할 정도로 공동체의 원수들 우리에게 수많은 것을 빼앗아가기 시작합니다. 이들의 삶은 늑대에게 잡힌 양처럼 고단하고 뿔뿔이 흩어져 버립니다. 그뿐 아니라 내가 신뢰했던 이웃들에게까지 모욕과 구경거리가 되어 수치를 당합니다. 이 공동체는 자기들이 왜 이런 어려움과 모욕을 당하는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자기의 무죄함과 결백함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언약을 어기지 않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잃어버리거나 이방신을 섬겼다면 주님이 더 잘 아셨을 거 아닙니까? 그렇게 만약에 우리가 우상을 섬겼다면 우리를 벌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고합니다라고 외칩니다. 이러한 일은 구약의 공동체에서도 신약의 교회에서도 예수님마저도 겪은 일입니다. 그래서인지 신약의 사도들은 오늘 말씀 이십이 절 말씀을 인용하여 종일 죽음을 당하고 도살할 양같이 여김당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고백은 시편 사십사 편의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원망스러운 순간들도 있었지만 시인과 그의 공동체는 끝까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주님의 도심을 강력하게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에 걸쳐서 요구합니다. 주님, 지금 주무시고 계신 거 아닙니까? 얼른 일어나셔서 세상에 버려진 것 같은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왜 우리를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당신의 백성 아닙니까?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 왜 내버려 주십니까?
이제는 우리는 견딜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라도 우리를 도와주셔서 당신의 인자하심을 나타내 보이소서라고 말입니다. 오늘 시편을 읽으면서 우리와 마찬가지로 우리 선배들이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에 대해서 늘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갔음을 보게 됩니다. 그분의 도우심이 끊어져 버린 것 같은 상황에서도 주님에 대한 약간의 원망은 있지만 그 신뢰를 잊지 않고 끝까지 주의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로 나아갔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이 쓰입니다. 우리가 만약 이러한 상황에 처했다면 얼마나 이 시편의 기도로 올려드릴 수 있을지 고민도 됩니다. 쉽지 않은 상황에 처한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오늘의 시편을 진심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도살장의 양처럼 십자가에 끌려간 예수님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낸 것 같이 우리의 작은 고단함을 통하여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이 나타나길 소망하며 여러분의 간구를 주님께서 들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전에도 지금도 여전히 믿음의 공동체는 위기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어제의 역사신 하나님께서 오늘의 삶 속에서도 역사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니 우리가 어려움 속에도 당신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결백함을 증언해 주시고 여러 가지 고민 속에서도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소서. 그리고 끝까지 당신을 향한 신뢰와 믿음을 저버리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기 전에 오셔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실 뿐 아니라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주님의 뜻대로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